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안다 중학사회 오광수입니다. 오늘부터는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칠 단원 인구 변화와 인구 문제 단원을 학습하겠습니다. 이 단원은 첫째 인구 분포, 둘째 인구 이동, 셋째 인구 문제 이렇게 나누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인구 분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세계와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의 특징을 파악하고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그럼 먼저 세계 인구 분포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통계로는 세계 인구는 약 칠십팔억 오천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기준인데 아마 이천이십삼 년에 가면은 세계 인구가 팔십억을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인구 분포의 특징을 보면은 적도를 중심으로 해서 북반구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인구가 분포하고 있고 남반구는 십 퍼센트 이하 인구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계 인구 분포의 첫 번째 특징은 북반구에 구십 퍼센트 이상 인구가 거주한다 라는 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평야지대가 있고 기후가 따뜻한 북위 이십에서 사십 도 사이에 인구가 많이 분포한다는 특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별로 보았을 때는 세계 일 위가 중국이고 이 위가 인도, 삼 위 미국, 이렇게 세계 탑 텐의 그 국가별 인구 분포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약 오천만 정도로 세계 이십팔 위 인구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중국과 인도가 각각 십사억 내외로서 세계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조금 편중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 인구 분포의 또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대륙별로 보았을 때는 아시아 대륙이 오십구 점 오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 위가 아프리카, 세 번째가 유럽, 이런 순서로 대륙별로 인구가 분포합니다. 이와 같이 아시아 대륙의 절반 이상의 인구가 분포하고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국가별로 인구 분포의 차이가 크다 하는 것이 세계 인구 분포의 특징입니다. 자, 세계 인구 분포 특징을 정리하면은 첫째, 북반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인구가 분포한다. 두 번째, 북위 이십에서 사십 도 사이에 인구가 많이 분포한다. 세 번째, 지역별로, 국가별로 분포의 차이가 매우 크다입니다. 지역별로는 아시아 대륙이 절반 이상이 인구가 분포하고 국가별로는 중국, 인도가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 라는 이런 세계 인구 분포의 특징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어떤 곳에 살기를 원합니까? 자, 평야지대가 있고 산지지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평야지대에 더 살기를 원하겠죠. 어, 식량이 구하기 쉬우고 어, 이동이 편리한 이 평야를 주로 선호합니다. 물론 뭐 개별적으로는 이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산지에 살기를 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평야가 사람 살기를 더 원한다는 겁니다. 다음은 추운 곳이 있고 기후가 따뜻한 곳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곳 살기 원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기후가 따뜻한 곳, 특히 온대지방을 사람들은 선호하겠죠. 자, 그리고 또 여기에 <clears throat> 물이 하나도 없는 사막이 있습니다. 비록 사막이지만은 물이 있는 오아시스가 있어요. 자, 이 사람들은 어디에 많이 살까요? 그렇죠. 바로 물을 구하기 쉬운 곳에 사람들은 많이 살겠죠. 그래서 강가나 바닷가에 사람들의 인구 분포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산과 같이 지진과 같은 이런 자연재해 지역이 있고, 그리고 화산 지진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어나지 않는 비화산 지역이 있어요. 사람은 어디에 살기를 원할까요? 그렇죠. 바로 이런 자연재해가 없는 곳에 더 살기를 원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사람들이 좀 살기를 원하는 곳, 그렇죠. 평야, 기후가 따뜻한 곳, 물을 구하기 쉬운 곳, 자연재해가 없는 곳이죠. 자, 이 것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이 자연 환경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연 환경으로 살펴보았을 때 일반적으로 사람이 살기를 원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 환경은 과거의 인구 분포에 더 큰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자, 이번에는 어떤 곳에 사람 살기를 더 원할까 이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넓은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좁은 비포장도로예요. 길이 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이 교통이 편리한 곳에 사람이 더 살기를 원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어, 교통도 하나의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그리고 또, 자, 학교가 있는 지역, 학교가 없는 곳. 자, 어디에 사람이 더 살기를 원할까요? 그렇죠. 바로 이 교육 환경이 좋은 곳, 이 교육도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될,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 산업단지입니다. 그리고 이 농촌입니다. 자, 이와 같이 사람은 어디에 살기를 더 원할까요? 그렇죠. 바로 이 산업단지는 일자리가 많죠. 그래서 농촌보다는 이 산업단지에 일자리가 훨씬 많고, 어, 또 수입도 좀 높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자리가 많은 곳이 또 사람 살기를 원하는 이런 하나의 요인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 쇼핑센터라든지 영화관이 있는 곳과 이러한 것이 없는 곳이 있는데 어디에 사람이 더 살기를 예, 원할까요? 그렇죠. 이런 이 영화관이나 쇼핑센터라 같은 이런 문화시설이 가까운 곳이 있는 곳에 예, 사람들은 살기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문화생활도 하나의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겠죠. 자, 지금까지 예, 교통, 교육, 일자리, 문화생활 이런 것들은 모두 인문환경적 요인입니다. 그죠? 인문적 요인이죠. 그래서 이런 인문환경도, 어, 인구 분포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문환경은 과거보다는 현재가 더 중요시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알아봤는데 한번, 예, 정리하겠습니다. 자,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이 있다 했죠. 먼저 자연환경을 알아보면은 예, 식량 구하기가 쉬운 평야를 선호하고, 기후가 따뜻한 온대지방을 선호하고, 물을 구하기 쉬운 곳, 자연재해가 없는 곳, 아, 이런 곳이 바로 자연환경으로서 인구 분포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환경은 과거에 인구 분포에 더 중요시 되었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인문환경에는 교통이 편리한 지역, 교육 환경이 좋은 곳, 일자리가 풍부한 곳, 또 문화생활이 가까운 곳, 이와 같은 것들이 바로 이 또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은 다 인문환경에 들어가죠. 그래서 인문환경은 현재 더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예, 비교 자연환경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과학기술의 발달로 예, 어느 정도 극복하기 있죠. 예를 들어서 기후가 춥다면은 이 난로, 그죠? 온방장치를 해서 추운 기후를 극복하기도 하고, 또 물이 구하기가 어렵다면은, 그죠? 지하수 개발이라든지 물을 끌어온다든지, 그죠? 이런 과학으로서, 어, 또 이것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고, 그래서 요즘은 이 자연환경보다는 인문환경의 인구 분포에 더 큰 영향을 끼친다. 에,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해서 학습해 봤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는 산업화 이전과 산업화 이후로 한번 나누어 비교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를 지나면서 산업화를 통했죠. 그래서 산업화 이전이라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를 한번 보면은 이 신의주와 포항을 연결하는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아래쪽, 그 남서쪽은 비교적 인구가 조밀한 이런 지역입니다. 즉 사람이 많이 산다는 거고, 북서쪽은 인구가 희박하다. 즉 인구 분포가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의주와 포항을 연결하는 선을 기준으로 인구 조밀 지역, 인구 희박 지역 이렇게 나눕니다. 자, 그러면은 왜 남서쪽은 아래쪽은 인구가 조밀하냐? 이 지역을 보면은 전라남북도, 경상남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남부 지역, 그리고 경기도, 황해도, 서해안 지역, 이런 지역은 대체로 평야 지역이죠. 예, 그래서, 어, 산업화 이전에는 주로 이제 그 남서쪽 평야 지역의 인구가 조밀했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북서쪽인 강원도, 충청북도, 그다음 경상북도 북부 지역, 그 다음에 저 함경도 지역, 예, 북한 지역 대부분, 이런 지역은 산간 지역이죠. 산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에, 산, 사람 살기가, 에, 힘들겠죠. 그래서 인구가 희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천구백사십 년대는 산지냐 평야냐. 자, 산지 평야는 자연환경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때는 자연환경이 인구 분포에 영향을 더 크게 끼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를 지나면서 산업화 이후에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의 양상이 좀 달라졌습니다. 자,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천십 년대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 년대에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도입니다. 그래서 에, 황색 계통 진할수록 인구가 조밀하고 또 에, 초록색 계통일수록 인구가 희박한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에, 인구가 조밀한 지역을 보면은 대체로, 어, 수도권, 광역시 지역, 그죠? 에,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경기도 수도권 지역, 그리고 여기 울산, 부산, 그죠? 그 다음에는 울산, 포항, 광양, 여수 이런 지역에 바로, 어, 공업지역이죠. 이런 지역에 인구가 주로 많이 분포합니다. 그 이유는 에, 이런 지역은 일자리가 풍부하고 교육시설이 좋고 여러 가지 문화시설, 교통 이런 것들이 편리하죠. 그래서, 어, 이런 예, 대도시나 공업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하는 인구 조밀 지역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 대신 농촌 지역이라든지 산지 지역이죠. 예, 그래서 이 전라도 농촌 지역, 강원도 산지 지역은 대체로, 예, 인구 분포가, 아, 희박합니다. 그 이유는 이런 지역은 교통도 불편하고 일자리도 부족하고 교육 여건도 안 좋고 문화시설도 부족하겠죠. 그래서 이런 지역은 인구가 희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산업화 이후에 보면은 일자리, 교육, 문화 이런 것들은 모두 인문 환경이죠. 그래서, 어, 이때는 인문 환경의 영향이 인구 분포에 더 큰, 에, 영향을 끼쳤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이와 같이 산업화 이전과 산업화 이후의 그 인구 분포의 양상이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는 학습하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했는 내용을 좀 더, 어, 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쭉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인구 분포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세계 인구수는 약 칠십팔억 오천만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가면은, 어, 이게, 에, 팔십억을, 에, 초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구 분포의 특징입니다. 첫째, 지역별 국가별 차이가 크다. 그죠? 그 다음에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죠, 북반구에 분포한다. 그리고 평야나 해안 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한다. 그 다음에 위도별로는 북위 이사십 도의 온화한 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한다. 그 다음 대륙별로는 아시아와 유럽 지역, 특히 아시아 지역에 많이 분포한다. 그 옆에 도표를 보면은 일 번 오십구 점 팔 퍼센트가 아시아겠죠. 이 번이 아프리카, 세 번, 세 번, 세 번, 삼 번이 유럽이죠. 자, 이와 같이 이 대륙별로 인구 분포에 큰 차이가 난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국가별로는 그렇죠, 중국과 인도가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국이 인구 일 위, 인도가 인구 이 위인데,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에 가면은 중국과 인도의 그 출생률로 보았을 때는 인도가 세계 일 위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 자, 거주에 유리한 자연적 요인, 과거에 더 중요한 요인이죠. 자연적 요인은 과거에 더 중요합니다. 자, 자연적 요인이라면은 기후가 온화하고 물이 풍부한 곳, 네, 넓은 평야가 있어 식량을 구하기 쉬운 곳, 예, 특히, 예, 넓은 평야에 식량 구하기 쉬운, 즉 벼농사가 잘 되는 아시아 계절풍 기후 지역에 인구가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와 같이 자연적 요인. 자, 그 다음에는 거주에 유리한 인문 사회적 요인은 오늘날 중시되고 있습니다. 산업과 교통, 문화, 교육, 정치, 막 이런 것이 편리하고 발달한 곳이죠. 그리고 또 이, 삼 차 산업이 발달하여 일자리가 많은 곳이죠. 그래서 특히 우리 전 세계 인구 분포로 보았을 때 이, 삼 차 산업이 발달하여 일자리가 많아서 인구가 많이 분포하는 곳이 있죠. 그래서 첫째가 바로 서부 유럽 지역, 그리고 미국 북동부 지역, 그 다음에는 일본 태평양 연안 지역, 이런 지역이 대표적으로 이, 삼 차 산업이 발달하여 인구가 많이 밀집돼서 분포하는 곳입니다. 자, 서부 유럽, 미국 북동부, 일본 태평양 연안입니다. 아, 비록 여기선 지도로는 표시 못했지만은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예, 인구 분포 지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그리고 세 번째, 산업화 이전의 인구 분포입니다. 이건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산업화 이전에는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주로 신의주와 포항을 기준으로 해서 주로 남서부의 평야지대에 인구가 많았고 북동부의 산지 지역에는 인구가 적었죠. 그래서 인구가 많은 지역은 아, 바로 이 남서부 평야 지역인 전라남북도, 충청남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남부지역, 그리고 경기도, 어, 평야지대, 그다음 북한의 황해도, 또 서해 서쪽 평야지대, 그죠? 이런 곳에, 어, 인구가 많이 분포된 지역이고, 그 다음에 강원도, 충청북도, 그 다음에 저 북한의 함경도, 이런 지역, 산간 지역이나 이 고원은 인구가 적게 분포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산업화 이전에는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자, 다음은 산업화 이후의 인구 분포입니다. 산업화 이후는 인문사회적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산업이 발달하여 일자리가 풍부한 곳, 막 이런 곳, 교육시설이 좋은 곳, 문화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 교통이 편리한 곳, 이와 같이 인문사회적 환경이 예, 발달한 곳에 인구가 많이 분포합니다. 그래서 인구가 많은 지역은 서울, 부산, 대구와 같은 대도시 지역, 그리고 울산, 광양, 여수, 포항과 같은 공업도시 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하고, 그리고 농촌 지역과 산지 지역은 예, 주로 인구가 적게 분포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는 공업화가 이루어지면서 예, 도시에 공장이 들어서면서 일자리가 풍부해졌습니다. 그래서 예, 농촌을 떠나서 대부분 예, 도시로 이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촌향도 현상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우리나라는 농촌을 떠나서 도시로 향하는 이런 인구 이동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농촌의 인구가 도시로 많이 이동한 이촌향도 현상 때문에 도시는 인구가 많아졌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농촌은 인구가 떠나가 버렸으니까 바로 부족, 적게 적게 분포하고 있다는 것이 나타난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농촌 인구가 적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촌향도 현상 때문입니다. 자, 아래 표로 한번 정리 다시 하겠습니다. 자, 신의주와 포항을 연결하는 붉은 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산업화 이전의 인구 분포도이죠. 그래서 일 번 지역은 남서쪽은 조밀하고 평야가 발달했기 때문에, 그리고 북서쪽은 산지 지역은 희박하다, 이렇게 나누어 봤고, 그리고 또 오른쪽에 산업화 이후 인구 분포를 색칠해 보자 했습니다. 그래서 뭐 색칠은 하지 말, 못하고 주로 산업화 이후에는 이와 같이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 에, 서울, 그 다음 대전, 대구, 부산과 같은 이런 대도시 지역, 그리고 포항, 울산, 그리고 광양, 여수와 같은 공업도시 지역, 이런 지역에 이 인문 환경적 요인으로 인구가 많이 분포하고, 기타 에, 전라 지역의 농촌 지역, 강원도 지역, 그 다음에 경상북도 북부 지역의 산지 지역은 인구가 희박하게 나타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자, 어, 이상으로 인구 분포의 설명을 마치고 몇 문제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 번 세계의 인구는 북반구와 남반구 중 어디에 많이 분포하는가? 그렇죠. 북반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 분포한다 했죠. 자, 이 번 위도상으로 인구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범위는? 그렇죠. 북이 이십에서 사십 도 사이입니다. 남이 이십에서 사십 도 하면 틀립니다. 예, 북이 이십에서 사십 도 사이입니다. 여기에는 예, 평야가 발달하고 기후가 온화해서 인구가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계 인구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대륙은? 그렇죠. 아시아입니다. 그죠? 오십구 점 육 퍼센트 정도 됐죠. 자, 사 번, 세계 인구 분포가 지역적으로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뭘까요? 자, 인구 분포가 지역적으로 차이가 많이 난다 했죠. 예, 그 이유는 바로 자연과 인문 환경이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그죠? 자연과 인문 환경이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자, 오 번, 세계 인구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 중 과거에 더 중요시 되었던 것은? 그렇죠. 자연적 요인이겠죠. 그죠? 아, 바로 그 기후라든지 평야라든지 물을 구하기 쉬운 곳, 뭐 자연재해가 발달하지, 일어나지 않는 곳, 이런 것들은 다 자연환경이죠. 그래서 과거에 중시됐다. 자, 육 번, 우리나라 산업화 이전에 주로 인구가 많이 살았던 곳은? 그렇죠. 바로 남서쪽 평야지대였죠. 그죠? 남서쪽 평야지대. 예, 전라도 지역 쪽, 그죠? 경상남도, 그 다음에 경상북도 남부 지역, 그죠? 경기도 평야지역, 그 다음에는 저 북한의 황해도 그 서쪽 서해안 지역, 그죠? 이런 평야 지역에 주로 인구가 많이 살았고, 그 기준선은 신의주와 포항을 연결하는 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다 칠 번, 산업화 이후 우리나라 인구가 주로 많이 분포한 지역은 어디였습니까? 그렇죠. 산업화 이후는 인문 환경적 요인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죠. 교통과 일자리가 풍부하고 문화시설이 발달한 곳, 예, 당연히 예, 수도권 중심으로 하는 대도시 지역, 그 다음에 공업지대, 이런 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인구 분포에 대해서 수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인구 이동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인생은 어떤 불행 속에서도 행복은 숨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인생은 행복할 수만은 없죠. 그리고 또 다 바꿔, 바꿔 말하면은 불행하지, 하지만 또 불행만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불행 속에서도 어떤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행하다 생각이 되는 그런 일도 또는 그런 시간도 예, 가만히 보면은 그 안에 행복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거를 미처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예, 항상 그 행복한 마음으로 어, 행복한 시각으로 이렇게 예, 살아가면은 예, 숨어있는 행복도 어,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